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요, 요 와이아이케이, 자, 요 종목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와이아이케이라는 종목 이렇게 장중에 오 퍼센트, 자, 이러한 주가의 급등세를 또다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진짜 와이아이케이라는 종목을 볼 때마다 정말 너무 대단하다라고 이렇게 생각이 드는 게, 자, 지금 최근에 굉장히 좀 많이 주가가 올라가서 벌써 시가총액이 팔천사백억 수준까지 올라와 있는 회사가 지금 이제는 미래 실적을 모두 다 땡겨 오면서 주가를 끌어올리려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어떻게 되고 있다? 어, 이렇게 위쪽에서 내려오지 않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리고 심지어 와이아이케이라는 종목 보시다시피, 자, 사월 십팔일 목요일에는 상한가를 기록을 해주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와이아이케이라는 종목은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최근에 보시게 되면은 사월 이십이일에도 영상으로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었고요. 자, 보시다시피 제가 와이아이케이라는 종목을 한두 번만 말씀을 드린 게 아니에요. 예전에 이렇게 주가가 바닥에 있었을 때 삼 개월 전부터 여러분들께 뭐라 했습니까? 두 배는 더 간다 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어요. 자, 삼 개월 전이라고 한다면 제가 한 일월 요때쯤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었던 건데, 자, 이 당시에 가격에서부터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지금 거의 대략적으로 두 배가량 올라와주고 있는 이런 모습들이 나와주고 있죠. 자, 그러면 이제 와이아이케이라는 종목을 우리가 슬슬슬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는 여러분들이 좀 고민을 해 보셔야 될 겁니다. 왜냐하면은 어찌됐든 이 주식이라는 게 마냥 매번 올라간다 라고만 우리가 볼 수는 없어요. 항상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에코프로 같은 종목들도 끝없이 주가가 계속해서 올라갈 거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결국, 결국에는 이 주가의 상승폭이 어느 정도 끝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자, 이제 금양 같은 종목들도 정말 끝없이 올라가는구나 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었지만 결과적으로는 상승이 이제는 어느 정도 꺾이면서 어떻게 되고 있다? 자, 이렇게 다시 박스권을 횡보를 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봤을 때, 자, 와이아이케이라는 종목 또한 여기에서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가기만 할 거다라고 우리가 볼 수는 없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전 영상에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던 게 월봉으로 봤을 때 지금 와이아이케이라는 종목은 이러한 박스권이 만들어져 있는 상황인 거고, 자, 이 박스권의 저점이 대략 이천육백 원, 그리고 고점이 칠천삼백 원일 때 이 사이에서 만들어진 힘이 사천칠백 원이잖아요. 그러면은 칠천삼백 원에서 사천칠백 원어치가 더 올라갈 수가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거고, 그랬을 때 와이아이케이라는 종목은 만 천구백 원 정도까지는 주가가 더 올라갈 수가 있다라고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죠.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그대로 지금 주가가 좀 올라가지고 있는데, 지금 제가 이 만 천구백 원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 가격과 이 회사가 지금 받아야 되는 이 기업의 시가총액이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좀 맞아요. 맞아 떨어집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자, 저는 와이아이케이라는 회사의 적정 시가총액을 예전부터 일조 원 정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팔천오백억이라는 거는 지금 이 자리에서 주가가 올라갈 수는 upside가 대략 이십 퍼센트는 더 남아있는 거죠. 어, 자세하게 따져보면 거의 한 뭐 십칠 퍼센트, 십팔 퍼센트가 더 올라간다라고 보는 건데, 자, 그럼 지금 가격이 여러분들 만 사백육십 원이니까 만 사백육십 원 곱하기 일 점, 예를 들어 일 점 일팔을 해봤을 때 만 이천삼백 원 수준까지 주가가 더 올라갈 수 있어요. 자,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가격 대칭 이론으로 했을 때는 만 천구백 원 정도까지 주가가 올라갈 수 있으니 거의 비슷한 위치까지 주가가 올라간다고 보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와이아이케이라는 종목은요, 지금 당장에도 우리가 한 십 퍼센트 이상, 그러니까 십오 퍼센트 정도까지는 먹을 수 있는 이런 upside가 남아있으니 내가 만약에 정말 매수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정말 손절가를 칼같이 잡고 그 다음에 대응을 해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는데, 이전에 매수했다가 지금 수익을 보고 계신 분들이 거의 대부분일 거란 말이죠. 그럼 이런 분들께서는 지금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냐면, 제가 말씀드렸던 구간까지 우선 홀딩을 하셨다가 제가 말씀드렸던 그 구간에서 슬슬 여러분들 뭘 해라? 분할 매도를 하시고 여기에서 나오는 이제 예수금을 통해서 다른 종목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수익을 좀 보실 줄 알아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와이아이케이라는 종목을 매도하는 데 있어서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말씀을 드려보겠고요. 그 전에 여러분들이 이걸 매도한 다음에 어떤 종목으로 매, 어, 수익을 내셔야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여러분들께서도 어느 정도 알고 계시겠지만요, 요즘 시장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계속해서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는 이러한 시장이 펼쳐지고 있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는 어떻게 된다? 개별주 장세가 펼쳐진다라는 거를 생각을 하시면서 매매를 하셔야 돼요. 이렇게 개별주 장세가 펼쳐지는 시장에서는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게 뭐야? 세력들의 수급이 어디로 이동을 하는지를 우리가 체크를 해야 단기간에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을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실 수가 있는 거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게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수급의 움직임을 파악을 하는 게 사실 쉽지는 않아요. 이렇게 하루 종일 뭐 회사 다니고 그러면서 주식시장을 하루 종일 쳐다보고 있는 것도 아니다 보니까 이런 수급의 움직임을 파악을 하는 게 사실상 어렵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 근데 저는 하루 종일 이렇게 시장 쳐다보면서 하루 종일 이런 세력들의 수급을 파악을 하고 있다 보니까 제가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이런 수급의 움직임을 파악을 하는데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아침마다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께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제가 라이콤이라는 종목 이렇게 문자로 다 보내드렸는데요. 자, 보시면은 뭐 제가 매일마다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종목 드리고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오늘 하루만 보내드린 게 아니고, 자, 사월 한 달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문자 드렸었고요. 그리고 지난 삼월 한 달에도 꾸준하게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면서 많은 분들께 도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과연 라이콤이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는가 좀 살펴보시기 전에 제가 여덟 시 사십삼 분에 시초가 매수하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목표가는 이천사백 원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라이콤 지금 여러분들 살펴보시면요. 자, 보시다시피 이제 장 초반에 사 퍼센트에서 시작을 했던 종목이 자, 이제 장중에 이천사백육십 원 상한가를 기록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죠. 그러니까 저에게 문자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또 굉장히 많이들 수익을 얻으셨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이렇게 세력들의 수급을 미리미리 파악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단기간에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실제로 저에게 이렇게 문자 많이들 받아가셔서 정말 수익 나서 고맙다라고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 인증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더욱더 그거에 보람을 느끼고 이렇게 많은 종목들을 꾸준하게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나도 이렇게 아침마다 단타 종목 좀 잘 받아가서 정말 매일마다 이렇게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공일공 이오구육 공일칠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숫자 일 번, 자, 숫자 일 번 딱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숫자 일 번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아침마다 단타 종목 찾아서 여러분들께 문자 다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이렇게 단타 종목 아침마다 정말 많이들 받아가시고 여러분들께서 꼭 수익 크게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종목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저는 사실 이렇게 단타 종목으로 매매를 하는 것보다 어느 정도 시간 투자를 해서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대시세 매매에 더 큰 장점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바로 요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자, 이 대시세 종목이라는 게 여러분들 뭐냐면은 자, 일 년에 다섯 종목 미만으로 나올 정도로 희소 가치가 크고요. 세력들이 최소 이 년 이상 물량을 매집을 하는데 그때 삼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는 종목이 바로 대시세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천이십사 년 여러분들 대시세 종목에 뭐가 있었습니까? 바로 이렇게 엔캠이라는 종목이 무려 두 달 만에 주가가 일곱 배가 상승을 해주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줬었죠. 자, 저는 실제로 이 엔캠이라는 종목을 작년 여러분에게 먼저 매수를 하셔라 라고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려서요. 자, 보시다시피 엔캠을 저에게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굉장히 좀 많은 이렇게 수익률들을 올리셨다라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대시세 종목의 특징을 여러분들이 미리 알고 계시면 자, 여러분들께서 미리 이런 종목들을 잡아보실 수가 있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려보고 싶은데, 자, 엔캠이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습니까? 세력들이 요 앞에서 물량을 이 년 동안 매집을 해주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주가가 한번 올라갔을 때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무려 일곱 배나 상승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확실하게 대시세 종목으로 자리매김을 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올해 또 다른 대시세 종목은 우리가 어떤 걸 매수를 해봐야 될까라는 걸 당연히 생각을 해봐야 될 텐데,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 종목을 좀 찾아서 가지고 와봤는데요. 자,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바로 이 데이터 센터 관련주입니다. 자, 보시면 마이크로소프트에서는 백삼십오조 원, 아마존에서는 이백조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돈을 투자를 하면서 지금 데이터 센터를 계속해서 확보를 하려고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만큼 데이터 센터의 수요가 늘어난다라는 소린 건데, 자, 데이터 센터가 꾸준하게 돌아가기 위해서, 그러니까 활성화가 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다? 막대한 에너지가 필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오픈 에이아이의 샘 올트먼이 막대한 전력을 위해서 지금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전력용 태양광 스타트업에 투자를 한다라는 이러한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가지고 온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지금 오픈 에이아이의 샘 올트먼이 인수를 할 수가 있다라는 이러한 모멘텀이 있는 회사입니다. 자, 그래서 그 종목이 바로 뭐냐? 이 종목이에요. 보시면은 주가가 이렇게 고점에서 계속해서 흘러만 내리다가 얼마 전에 엄청난 매집이 한번 들어오고 지금 바닥을 만들어주고 있죠. 근데 지금 보시면 영업이익이 늘어나는 폭을 보세요. 오십억, 사십억 벌던 회사가 갑자기 영업이익이 사백억가량까지 늘어난다라는 건 이십삼 년 대비해서 열 배가 증가를 하는 겁니다. 이런 종목에서 텐배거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에게서 이런 종목을 지금부터 물량을 차근차근히 모아가신다. 아직까지 시장에서 부각되지 않은 종목이기 때문에 분명히 나중에 큰 상승이 나올 때 여러분들이 미리 모아놓은 물량을 가지고 수익을 크게 볼 수가 있는 종목이니까, 나도 지금 이 종목을 제발 좀 받아가서 정말 올해 안에 이렇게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공일공 이오구육 공이칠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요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께 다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 대시세 종목 정말 많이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정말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다시 와이아이케이로 돌아와서요. 자, 와이아이케이라는 종목 제가 우선 말씀드린 동안에 주가가 어, 이렇게 구 퍼센트까지 이렇게 상승이 좀 나와주고 있는데요. 어, 저는 지금 와이아이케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아까 말씀드렸던 이 매도에 관련해서 좀 먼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자, 와이아이케이라는 종목, 저는 항상 이렇게 앞에서 상한가를 한번 달성을 했던 이런 종목이 있다라고 했을 때는요, 이 상한가의 종가 라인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니까 상한가의 종가라고 한다면은 지금 구천사백육십 원이 되는데, 이 구천사백육십 원을 단 한 번도 이탈하지 않는 기간이 칠 일 동안 유지가 된다라고 했을 때는요, 자, 팔 일째 때 어느 정도 주가가 한번 쫙 급등이 나오는 이런 모습을 보여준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제가 이 세, 실제로 예전에 새빗켐 같은 이런 종목들을 막 매매를 할 때는요, 이런 것들로 많이 매매를 했습니다. 자, 보시면 이 구간에서 상한가를 한번 달성을 해주고 종가를 이탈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이게 칠 일 동안 유지가 되니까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팔 일째에 어느 정도 주가가 크게 급등이 한번 나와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주가가 내려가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요. 그리고 얼마 전에 필에너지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보시면 여기서 상한가를 달성을 했어요. 자, 상한가를 달성을 한 다음에 이 구간을 이탈하지 않는 모습을 얼마 동안 보여줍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칠 일 동안 보여주고 우리가 팔 일째 되는 날에 이렇게 매수를 하게 되면 추가적인 상승을 더 먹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주가가 빠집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와이아이케이라는 종목에서 생각할 수 있는 시나리오가 그럼 뭐가 되겠어요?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상한가를 만들어낸 구천사백육십 원을 벌써 사 일 동안 버텨줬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뒤로 삼 일 동안의 주가의 움직임이 구천사백육십 원을 계속해서 지켜준다라고 했을 때는요, 그 뒤로 한 번의 슈팅은 반드시 나올 겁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주가가 빠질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우리는 대략적으로 팔 일째 됐을 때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아, 칠 일째 됐을 때 어, 계속해서 구천사백육십 원을 지켜주는가를 확인을 하고, 지켜준다라고 했을 때는 팔 일째 혹은 구 일째 되는 날에 슈팅이 한번 나왔을 때 그때는 우리가 슬슬 분할 매도를 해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가가 빠질 때는요, 나중에 이 종목이 또다시 저점이 잡히는 그 구간에서 우리가 매수를 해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진행을 해봐야 되는 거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자, 그러면 와이아이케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매도를 하실 때, 오케이, 그럼 내가 목표가를 얼마 정도로 제대로 좀 잡아 놓은 상태로 매도를 해야 되는가, 그리고 어떤 식으로 분할 매도를 해야 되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당연히 알고 계셔야 되고요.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와이아이케이라는 종목의 대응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왔거든요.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와이아이케이의 대응 자료가 어떤 거냐면, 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주가가 슈팅을 한번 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께서 매도 타점을 잡아놓고 분할 매도를 어떻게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와이아이케이라는 종목이 분명히 하락이 나오면 눌림목이 나올 거 아닙니까? 그리고 여러분에게서 다시 저점에서 매수를 하시게 되면은 이 기업의 가치만큼 주가가 올라가는 이런 상승에서 추가적인 상승을 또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랬을 때 내가 저점을 어디로 잡아놓고 매수를 해야 되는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이 대응 자료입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와이아이케이라는 종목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 대응자를 받아가셔서 여기 적혀져 있는 대로 따라 하시면 정말 여러분들께서 수익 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좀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와이아이케이 대응자료 좀 잘 받아가서 결과적으로 내가 수익 크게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공일공 이오구육 공이칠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Y, 자, Y라고 이렇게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Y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여러분들께 이 대응 자료 여러분들 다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이번에 와이아이케이의 대응 자료 꼭 많이 받아가셔서 정말 여러분들께서 수익 크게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와이아이케이의 대응 자료는 여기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 제가 선물 하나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거니까, 자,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려고 하는 선물이 뭐냐면요, 제가 앞서서 말씀을 드렸던 이런 단타 종목이라든지 아니면 대시세 종목이라든지, 자, 이러한 종목들을 이렇게 꾸준하게 받아가셔서 정말 꾸준하게 수익을 보시는 이러한 수동적인 매매에 굉장히 좀 많은 만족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어, 우리 구독자분들과 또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아, 나는 내가 스스로 이렇게 종목을 찾아서 하는 능동적인 매매, 이걸 통해서 나의 주식 실력을 키우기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여러 좀 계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런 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종목을 좀 찾아서 매매를 할 수 있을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는요, 바로 알에스아이 과매수라는 하나의 신호 검색을 이용한 매매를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자, 이 알에스아이 과매수라는 건 실제로 제가 매매를 할 때 사용을 하는 거기도 한데, 그냥 대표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알에스아이 과매수, 제가 사용을 하는 화살표 같은 경우는요, 시가총액이 일조 이상의 대형주에만 좀 해당이 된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먼저 알고 계셔야 되고, 지금 보시면 과거에 큰 상승이 나왔었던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도, 자, 이 구간에, 자, 요 앞에 지금 화살표 나와 있는 거 하나 보이시죠? 이 화살표가 나온 이후로부터 여러분들 주가의 상승이 어떻게 올라갔습니까? 요런 식으로 크게 주가가 상승이 나왔다라는 거를 아실 수가 있는데, 제가 이천이십삼 년에 엘엔에프나 이런, 어, 에코프로비엠 같은 요런 종목들을 어떻게 매매를 진행을 했었냐면, 자, 보시다시피 엘엔에프 같은 경우도 큰 대세 상승이 나오기 전 여기에서 화살표가 나와 있는 걸 지금 보실 수가 있죠. 이 화살표가 잡아주는 위치가 뭐냐면, 이렇게 이동평균선이 정배열로 전환이 되려고 하면서 실질적으로 우하향 추세를 돌파하는 이러한 자리에서 화살표가 나와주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제대로만 매매를 하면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굉장히 큰 이러한 수익을 볼 수가 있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제가 이 종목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그냥 우리가 작년에 굉장히 많은 상승이 나왔었던 대형주들을 모두 다 살펴보시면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도 여기서 화살표 한번 나온다면 어떻게 됐습니까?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가주는 이런 움직임이 있었고, 금양이라는 종목도 보시게 된다면, 자, 보시다시피 이 바닥 구간에서 화살표가 나왔을 때 우리가 매수를 했다면 굉장히 많은 수익을 보실 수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단 말이죠. 그리고 한 종목만 더 보자면요, 최근에 주가가 굉장히 많이 상승이 나왔던 포스코 디엑스라는 종목도 보시다시피 이 바닥권에서 화살표가 나와주는 이런 모습이 보여지면서 그 뒤로 주가가 미친듯이 올라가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었다라는 걸로 생각을 해봤을 때 우리가 이 화살표를 제대로만 세팅을 할 줄 알아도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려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는 이거는 키움증권에서만 가능합니다. 키움증권이 아닌 다른 증권사 어플은 여러분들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냥 키움증권 사용하세요. 이걸 사용하고 싶으시다면. 자, 그럼 키움증권을 사용하시는 이 어, 차트 화면에서요. 오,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신 다음 자, 여기 보시면은 신호 검색 적용이라고 있단 말이에요. 자, 이 신호 검색 적용이라는 거를 클릭을 하시면 돼요. 자, 그랬을 때 신호 검색 적용을 누르시게 되면 뭐가 나온다? 여러분들 요렇게 신호 검색이라는 창과 함께 검색하는 란이 나옵니다. 자, 여기에서 알에스아이 과매수라고 검색을 해보시면은 지금 보시다시피 알에스아이 과매수라는 게 딱 눈에 보이실 거예요. 자, 이거를 클릭하신 다음에 적용을 누르시면 요렇게 화살표가 나오죠. 맨 처음에는. 그럼 이 화살표를 누르신 다음에 요 안에 들어가 있는 수치를 여러분들이 수정을 하셔야지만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요 화살표의 위치처럼 제대로 된 위치를 잡아줄 수가 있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거든요. 아, 그러면 제가 지금 여기 어, 보시다시피 period에 십사라고 적혀있고 퍼센트에 칠십이라고 적혀있는데 이 수치를 제가 어떤 수치로 수정을 해서 사용을 하는지 정말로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은 정말 저희 채널을 구독을 해주시고 제 영상을 애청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요 화살표 수식을 특별하게 드리는 거니까 자, 저희 채널 구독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공일공 이육구육 공이칠공 여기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구독, 자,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서 구독했다고 인증 하나만 해주시면은 제가 요 칸에 어떠한 숫자가 들어가야지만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 수식을 제대로 만들어낼 수 있는지 이 수식값을 제가 문자로 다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아, 내가 정말 이 화살표 수식을 제대로 한번 가져가 본 다음에 자, 이런 자리에서 제대로 매수하고 정말 큰 수익을 내가 스스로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빨리 영상 일시정지 하시고요. 저에게 구독 두 글자 문자 보내셔서 이 수치값 많이들 받아가시고 여러분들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꼭 많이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